제주의 전사들에게
주황빛의 전사여 더 이상 두려워 마. 그대들이 가는 길 멀고 험해도 다시 한번 일어서 서로 어깨를 기대 주황빛 심장들과 함께 찬양하리라. 뜨거운 가슴으로 너와 나 함께라는 그 마음 하나로 뜨겁게. One dream 뜨거운 가슴으로 One goal one dream 힘차게 달려가자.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열정으로 너와 나 함께라는 그 마음 하나로.
감귤 타카 누가 막아 누가 막아 제주 FC 감귤 타카.
네, 일단 뭐 홈 경기 또 홈팬 여러분들한테 어떤 결과를 또 뭐 나은 거에 대해서는 뭐 좋게 평가하지만 좀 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2대0 상황에서 저희들이 조금 더 경기 운영을 뭐 조금 더 뭐 매끄럽게 했다 그러면은 뭐 후반 저희 전반 막판에 저희들 실점 안 하고 후반전에는 조금 더 더 나은 어떤 그런 경기를 보일 수 있을 텐데 전반전에 조금 막 마지막에 실점을 한 게 조금 뭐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뭐 작년하고는 또 틀린 것 같습니다. 올해 뭐 서울전이라든지 아니면 이번 광주전 뭐 우리 선수들이 분명히 좀 힘과 좀 자신감을 가진 것 같고요. 그래서 멘탈적인 부분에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winning mentality가 좀 강해진 것 같습니다. 저희들 시즌 초반의 목표대로 좀 실점을 줄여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득점력은 지금 고른 분포도로 지금 뭐 매 경기 또 뭐 두 골 이상씩 또 이렇게 뭐 넣고 있는 어떤 경기를 보이고 있는데 뭐 반면에 실점은 분명히 저희들이 뭐 짚고 넘어가야 되고 또 보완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뭐 상주전에 대해서 뭐 제일 뭐 중요한 거는 지금 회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회복에 지금 주력해서 저희들이 로테이션을 잘 가동해가지고 포항전까지 저희들이 뭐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.
일단 두 번째 실점할 때 저희 파울로 인해서 정조국 선수한테 프리킥 골을 먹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이 경기 이대로 끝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. 네, 감독님이 항상 주문하세요. 열리면 과감하게 머뭇거리지 말고 슈팅을 하라고 주문을 하시고요. 일단 감독님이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되게 마음껏 표출할 수 있게끔 경기장에서 그렇게 유도를 해주시기 때문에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제주 유나이티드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경기 때마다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함성 소리가 <laughs> 어느 해보다도 크다는 걸 느끼고 있는데 저희가 더 재밌고 박진감 있는 경기 보여드려서 서귀포에 또 제주의 축구 붐을 조성할 수 있도록 더 좋은 경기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